안녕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 일 유아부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 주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더욱더 자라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늘 건강으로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래간만에 어, 강한 믿음 찬양 같이 하시겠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용기 있는 다윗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사자굴 속에서도 담대한 다니엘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폭풍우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바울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네, 우리 친구들 찬양 어, 잘했어요. 자, 지난주 말씀 잠깐 리뷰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레위기 말씀 배웠어요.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은 책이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돌아가 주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면 된다 하는 지난주 말씀 우리 친구들 기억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어, 레위기 말씀의 뒤를 이어서 민수기 말씀을 배울 거예요. 민수기는 Numbers. 오늘 말씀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있는 말씀 Numbers chapter thirteen and fourteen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의 말씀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오너라.
자, 모세는 이스라엘 어, 백성들의 열두 지파, 열두 명의 지도자들을 한 사람씩 뽑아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오도록 했어요. 모세는 그들에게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 땅에 사, 사는 사람들은 어떤지, 그 사람들이 많은지 적은지 등 자세하게 살펴보고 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열두 명의 어, 지도, 어, 지도자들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지도자가 있었어요. 자, 그들은 어, 그 땅을 사십 일 동안 이렇게 살펴보고 그리고 한 골짜기에서 커다란 포도송이를 꺾어서 두 사람이 이렇게 긴 막대기에 끼어서 그 포도송이를 둘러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른 과일들도 이렇게 같이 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와서 그들이 살펴보고 온 땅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들은 그 땅을 보고 오고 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그곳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곳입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딴 과일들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크고 힘이 셉니다. 그리고 그 성도 너무 높고 강합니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정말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에 떨면서 얘기했어요. 그러자 그 열두 명의 지도자 중 갈, 이스, 어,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들을 진정시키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보고 온 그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러 올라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어, 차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 어, 오늘의 말씀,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씀을 오늘 우리 친구들과 잘 읽어보도록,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과 구 절 앞부분에 이렇게 갈렙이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흐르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은 주님을 거역하지만 마십시오. 자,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언제까지 이 백성이 나를 믿지 않겠다더냐 하시면서 노여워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오래 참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원망하고 또 나에게 불평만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나 믿음을 지키고 순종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이스라엘의 자손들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늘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 믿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믿음을 더욱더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자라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일주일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선생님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